보드홀릭이라는 보드게임 동호회가 있었어요. 활동을 하다가 이제 마작이라는 게임을 처음 접하게 됐고, 그냥 한번 해보고 지나가는 정도 그렇게 시작을 했었는데 같이 하다 보니까 결국에는 이제 마작의 계기가 됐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희는 이제 마작을 좋아하는 부부 신소라입니다.
황정원.
매너가 있는 사람이다라고 생각을 하면은 그 자리에서 항상 번호를 받아놨다가 멤버가 모이면 그 다음에 이제 마장을 오고는 했거든요. 그러면서 이제 서로 서로 더 친해지고 그런 계기였던 것 같아요. 도박 같은 이미지일 수도 있지만 사실은 굳이 뭐 돈을 걸지 않고도 할 수 있는 그런 게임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집집마다 이제 마작패가 있고, 명절이면은 가족들끼리 모여서 마작을 치고, TV를 틀면은 마작 대회를 하고, 저희가 즐기고 있는 일반적인 게임들과 크게 다르지 않은 모습이에요.
프로기사가 있는 게임을 스포츠라고 생각을 많이 하시잖아요. 그래서 마작도 그런 보드게임 중에 하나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마작은 인생이죠.
끝까지 포기하지 않는 것?
선택과 집중이죠, 마작은.